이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일본의 동호회 선생님들과 또 구원의 선생님들께서 강력하게 요청하신 꼭 이분이 오셔야 된다 라고 해서 모신 분입니다. 네, 일본에서 오셨습니다. 가수 이정미 씨를 모실 텐데요. 네. <laughs> 아, 준비하는 동안, 네, 잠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준비하는 동안 뭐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시겠지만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온 음반 그날이 오면이라는 음반이 있습니다. 아, 거기서 그날은 이 양심수 옥고를 치르는 그 양심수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바로 그날을 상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 앨범 속에는 고 김대중 대통령의 시에 곡을 붙인 그런 노래도 있고요. 또 근데 오늘 특별히 그 그날이 오면의 앨범에 함께 하셨던 분이 바로 이정미 씨입니다. 그래서 더욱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. 아, 또한 또 오늘 더, 음, 감동적인 일은, 아, 천구백칠십오 년 처음 이 간첩단 사건이 벌어졌을 때 옥고를 치르고 있던 오빠를 그리워하면서, 어, 고 허경자 선생께서 작사 작곡했던 노래, 오늘 마지막에 연주될 노래, 여러분들이 정말 아끼고 좋아하시는 재회라는 곡, 그 허경자 선생님의 오늘 동생 허경민 씨가 오늘 이곳에 와 계십니다. 어디 계십니까? 네, 허경민 선생님 고맙습니다. 네. 아, 먼저 우리 또 일본에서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함께해 주신 사토 유키에상하고, 네, 기타의 사토 유키에상, 그 다음에 피아노의 다케다 유미코상입니다. 네, 네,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죠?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 자, 이정미 씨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일본, 일본에서 오신 분들도 그리고 아, 예, 이철 씨 비롯해서 강동훈 씨, 예, 이종수 씨, 예, 그 정치범으로 그 많이 힘들어 하신 우리 오빠 아, <laughs> 예, 정말 이 자리에서 저는 노래를 하게 되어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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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입니다. 아, 제가 그 사람들 앞에서 처음 부른 것이 천구백칠십팔 년 에, 정, 정치범 구원운동에서 데뷔를 했거든요. 네. <laughs> 그래서 그때 아직 대학도 안 들어갔고, 어, 그래서 대학에 들어간 뒤에는 에, 전국을 다니면서 에, 정치범 가족들이 만든 노래를 많이 많이 불렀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노래들을 에, 손님들한테 에, 불러드리려고 합니다. 에, 첫 번째 곡은, 이 곡은 정말 상징적인 노래인데, 음, 허경자 선생님, 돌아가신 허경조 어, 선생님 동생분 되시는 허경자 씨가 어, 작사 작곡을 한 에, 노래입니다. 어, 재회를 부르겠습니다. 희망을 찾아서 떠나간 그대여, 바래는 나에게 웃으며 손 흔들던 그 얼굴 다시 한번 나는 보고 싶어. 그 팔을 다시 한번 꼭 잡고 싶어. 들려오네 들려오네 그대 부르는 소리가. 조국의 하늘은 아름답다고 한 장의 그림이었어. 나에게 남긴 채 저 하늘 아래 어디서 너는 괴로움 당하고, 저 하늘 아래 어디서 푸른 씻는가 들려오네 들려오네 그대 부르는 소리가 들려오네 들려오네 그대 부르는 소리가. 감사합니다.